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네. 오늘은 교감을 나눌 아이는요, 고양이입니다. 이름이 내리입니다. 내리, 내리. 네. 한 십여일 만인가요? 사후 교감이 아닌 일반 교감은요. 확실히 일반 교감은 조금 마음이 좀 편안합니다. 그리고 좀 부담이 좀 없고. 아, 내리 엄마께서는 음, 되게, 되게 심플하게, 네, 딱 한 줄 보내주셨습니다. 엄마인 저를 좋아하나요? 라고, 네, 물어봐 달라고 이렇게 메일을 주셨습니다. 내리와 교감을 나눴고요. 어, 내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리를 만나기 위해서요. 어, 내리 사진을 보고 눈을 감고 조용히 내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다렸어요. 그리고 내리 앞에 섰습니다. 안녕 내리 라고 이렇게 하니까요. 내리가 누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느낌이요. 물론 당연하겠지만 되게 당당해요. 집 앞에 딱 앞에 서서 누구야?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 나는 엄마 심부름 왔어. 엄마가 아, 내리에게 꼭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질문이 있어서 여기 온 거야 라고 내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요, 이상하게 고양이들한테만큼은요, 뭐랄까, 기가 죽는다고 할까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강아지들은요, 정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되게 살갑고요, 어, 반가워해주고 막 그런 게 있는데요. 고양이들은 정말 정말 도도해요. 네. 고양이들은 확실히 달라요. 네, 확실히 달라요. 엄마가 부탁하신 질문이 있어서 내리에게 왔어 라고 얘기했더니요. 질문? 이렇게 저를 옆으로 곁눈질하면서요. 질문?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음, 질문. 그랬더니요. 뭔데? 되게 짧습니다. 뭐 서로 오고 가는 질문이요. 되게 심플해요. 뭔데? 이렇게 물어봅니다.
엄마는 내리가 저를, 어, 내리가 엄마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고 싶대. 그거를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셨는데 라고 어, 엄마께서 요청하신 나를 좋아하나요? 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내리에게 물어봤습니다. 전해줬어요. 근데 하나의 감정이 전해지는데요. 엄마를 좋아한다기보다는요, 보살펴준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감정으로 받은 거기 때문에 내가 느끼는 게 맞아? 라고 물어봤어요. 내리한테. 엄마를 보살펴주고 있어? 라고 제가 오히려 물어봤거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응, 그래. 당연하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진짜 당당하게. 응, 내가 보살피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좋아하긴 하는 거네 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좋고 말고가 어딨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간, 약간 까칠한 느낌도 있어요. 네. 제가 너무 당연한 걸 물어봐서일까요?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어요. 근데 이 감정으로 전해지는 건데요. 내리는요, 엄마를 보호해야 한다고 느끼고 있어요. 음, 지금 감정을 제가 받은 내리와의 교감한 감정을 그대로 놓고 보면요, 그대로 표현하면은 내리가 엄마고요, 엄마가 딸이에요. 네, 내리는 지금 그러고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제가 내리를 이제 바라보면서 지금 막 이런 짧은 얘기를 하면서 나는 지금 사십 대 아줌마랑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그럼, 그러면서 한편으로 약간, 어, 그 건강이 약간 뭐지? 이런 느낌이 있어서 이제 좀 체크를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내리, 내리한테 이제 양해를 구했어요. 내가 내리와 한 몸이 돼서 내리의 몸 상태를 조금 볼 건데 어때? 괜찮겠니? 라고 이제 허락을 구했는데요. 별로 탐탁스러워 하진 않는데 딱히 거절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게슈탈트라는 어떤 아이와 함께하는 스킬을 이용해서 아이의 몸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심장을 살펴보니까요, 심장의 근육이 약간 뭐랄까 탄력이 좀 이렇게 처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심장은 여전히 어, 네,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약간 느리, 약간 느린 것 감도 있어요. 근데 그게 예, 노령이라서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어, 생각도 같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제가 어떤 아이들과 합체가 돼서 뭔가를 느껴보려고 시작하면요, 대부분 바로바로 어떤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아무 느낌이 없으면 제가 걸어봐요. 이제 내가 강아지, 강아지가 된 듯한 느낌으로 그대로 걸어보던가 점프해보던가 어떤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불편한 거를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어 이제 내리에게도 하나가 됐을 때 뭔가 불편한 거는 안, 안 느껴지는 거예요. 뭐 소화라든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크게 불편하지 않아서 움직이려고 제가 했어요. 이제 아, 움직여서 좀 뭔가 좀 점프도 해보고 뭔가 움직여서 좀 느껴봐야지 라고 하니까 내리가 거부하는 게 느껴져요. 내리가 움직이는 걸 되게 싫어해요. 네. 빨리 나오라고 하는 것 같아서 일단 빨리 몸 밖으로 제가 다시 나왔어요. 내리는요, 고양이이긴 하는데 고양이도 뭐 여러 종류 성격마다 또는 성향이 있으니까 저는 뭐 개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키우질 않아서 잘은 모르긴 하지만 지금 제가 알기로 내리 거의 잘 안 움직일걸요? 네, 웬만하면 잘 안 움직이는 스타일이거든요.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제가 움직여서 뭔가를 알아보려 하니까 퍼뜩 승질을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고요. 뭐 건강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알 수가 없었어요. 나가라고, 나가, 이런 그런 강한 부정을 느껴서요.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나왔고요. 음, 엄마에게 내가 전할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쉴 때, 내가 쉴 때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고 해. 죽은 거 아니니까. 이렇게 <laughs> 얘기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랬더니, 야, 귀찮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요, 어, 어떤 마음이 전해지냐면요. 놀아주지 않아서 좀 미안하긴 한데, 엄마한테 좀 놀아주지 않아서 미안하긴 한데, 피곤해서 그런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이미지가 하나가요, 이렇게 이 당시에 들어왔었는데 뭐냐면, 엄마는 내리하고 놀아주려고 많이 애를 쓰는데요. 내리 입장에선요, 귀찮은 거예요. 그, 그 마음은 알겠다고 해요, 내리가. 아, 얘가 나랑 놀아주기 위해서 애쓰는구나. 음, 알긴 하는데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별로 실제로 몸을 움직이고 싶지 않아요. 네, 내리가. 네, 그러니 뭐, 근데 걱정을 하지 말라고 얘기는 하네요. 아픈 거 아니니까 아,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저에게 툭 던지듯이 얘기를 하네요. 음, 알았어. 내가 그렇게 엄마에게 전해줄게. 고마워. 라고 아이와 교감을 마쳤거든요. 교감을 마치면서 느낀 건요, 내리는요, 엄마를 어, 굉장히 많이 뭐랄까 딸처럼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몸이 잘 안 따라주는 거예요. 몸이 잘 안 따라줘서 이렇게 많이 활발하게 네, 못해줘서 살짝 미안한 감도 있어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알고요. 잘 안 놀아, <laughs> 안 놀아줘도 쉬고 있을 때 웬만하면 건들지 말래요. 죽은 거 아니니까. 네, 건들지 말아줬으면 귀찮다고 하니까요. 네. 크게 염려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본 건 그래요. 근데 어, 왜 아이에게 내가 건강을 체크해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을 때요. 내가 지금 사실은 아쉬운 게 뭐냐면, 이 아이와 합체가 됐을 때 내가 조금 더 이렇게 활동해서 뭔가를 좀 더 체크하지 못한 게 사실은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해요. 어, 제가 그냥 그런 것이 하고 싶어진다라는 게 내가 이 아이와 합체가 돼서 뭔가를 알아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다는 건 뭔가를 제가 감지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아이가 어, 대박에 얼마 이제 움직이려 하니까 바로 나가! 이런 느낌을 줘서 제가 뭔가 더 아이에게 대해서 자세히 알 수, 건강에 대해서 알 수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 나이가 많이 먹은 고양이니까요. 한번, 한 번쯤 건강에 대해서 조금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내리는 엄마를 어, 좋아합니다. 네, 딸처럼 생각하니까요. 좋아하는 거지요. 네, 많이 아껴주고 아, 대신 귀찮게 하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